금액 너무 괜찮네. 사진으로는 괜찮은데 실물로 봐야 되겠네. 반갑습니다 여러분, 대율입니다. 오늘 나온 캠핑장 충남 예산의 가야산 캠핑장입니다. 얼마 전에 폭우로 예산이 피해를 많이 입었다고 뉴스로 좀 보고 들었거든요. 근데 이 가야산 캠핑장이 아직 100% 복구는 안 됐다고 전화를 딱 주시더라고요. 괜찮겠느냐라고 하셔서 저는 오히려 응원차 더 오겠다고 말씀을 드려서 양해를 구하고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최대한 빨리 복구가 되기를 마음으로나마 기도를 좀 하겠습니다. 오늘은 썸네일을 보고 들어오셨다시피 쿠팡 아이템을 추천을 드릴 건데, 뭐 저렴한 제품 이건 쓸만할까 이런 거 아니고요. 캠핑 입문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런 분들에게 맞춤인 영상이지 않을까 싶어요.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할 컨텐츠 10만원으로 캠핑 입문하기입니다. 근데 아셔야 되는 건 뭐 식기, 음식, 캠핑장 비용 이런 거는 10만원에서 제외시켰으니까 그 점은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일단 세팅하도록 할게요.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이제 시원하게 목도 축였고 첫 번째 아이템부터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. 첫 번째 소개템은 테이블입니다. 이 테이블의 이름은 프라젤 접이식 캠핑 테이블 CP-1입니다. 금액은 12,600원이고 사이즈는 가로 65.5cm, 세로 30cm, 높이 20.5cm입니다. 무게는 1.9kg로 굉장히 가벼운 무게고요. 이렇게 한 손으로 들고 다니기 좋은 무게입니다. 그리고 설명란에 최대 하중은 25kg라고 나와 있거든요. 이 테이블 자체는 내부 요 판이 철제로 돼 있고 이 사이드는 너도밤나무 우드 포인트를 더했다고 합니다. 12,800원으로 이 정도의 디자인이랑 실용성이면 솔직히 저는 안 살 이유가 없다고 생각을 해서 추천을 드려봅니다. 약간 우리 좀 비싼 제품으로 따지면 제이윤. 어쨌든 첫 번째 아이템은 테이블이었습니다. 지금 제 엉덩이 보신 거예요? 아, 의자 보신 거죠? <laughs> 아, 이거 연기하려니까. 두 번째 아이템 의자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름은 브리즈문 고탄소강 뭐였더라? 초경량 접이식 파우치 휴대용 캠핑. 아이씨, 왜 이렇게 길어? 아, 그냥 쿠팡 검색창에 브리즈문 고탄소강 의자라고 검색하시면 나옵니다. 금액은 7,460원이고 저는 중형을 구매를 했고요. 대형 사이즈도 있습니다. 이 중형 사이즈는 가로 26cm, 세로 23cm, 높이 26cm로 무게는 460g. 아, 진짜 대단한데요 이건.
물론 다른 브랜드의 뭐 BBQ 의자 뭐 이런 식으로도 많이 판매를 해요. 근데 걔네도 보면 한 2만원, 3만원 줘야 되거든요. 근데 이 친구는 단돈 7,400원. 이렇게 작게 폴딩이 되니까 수납도 용이하고요. 근데 사이즈는 80kg나 된다는 거 구매하셔야겠죠. 이렇게 펼쳐서 짜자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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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야 되는데 짜자잔. 네, 됐습니다. 짜자잔 됐죠? 저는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. 입문자들이나 뭐 불멍용으로 쓰기에 괜찮은 것 같고 한번 구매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합니다. 자, 이제 세 번째, 네 번째 아이템을 같이 소개를 드릴 건데 바로 사이드 테이블과 랜턴입니다. 이걸 쿠팡에 어떻게 검색해야 나오는지는 제가 따로 적어둘게요. 이게 이상하게 쿠팡 아이템들은 브랜드 이름이 안 적힌 게 많더라고요. 테이블은 11,430원, 랜턴은 두 개 세트로 9,900원입니다. 진짜 금액만 들어도 대단하지 않나요? 우리 일반적으로 걸어놓는 랜턴 하나 사려면 4만원, 5만원은 기본이잖아요. 근데 또 금액이 저렴하다고 안 좋은 게 또 아니더라고요. 요거는 180 루멘의 밝기를 가지고 있고 triple A 건전지가 들어갑니다. 건전지는 3개가 들어갑니다. 엄청 밝진 않아요. 근데 두 개를 이렇게 켜두면 주변광으로 가벼운 티타임 혹은 마른 안주에 맥주 한 잔 정도는 할 수 있는 그 정도의 밝기가 나옵니다. 무게는 64g입니다. 이렇게 가볍고 괜찮은 성능인데 고리 보이시나요? 별도의 카라비너나 고리가 없어도 걸어둘 수가 있습니다. 조작법은 위쪽에 버튼이 하나가 있습니다. 4단계의 밝기와 하나의 비상 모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아, 진짜 오늘 아이템들 캠핑을 안 해보신 분들, 진짜 찍먹 한번 해보고 싶으신 분들이 보시면 좋은 아이템들이라고 생각이 되네요. 시원하다. 어떻게 이렇게 시원할 수가 있지? 바로 브리미나스 타미나요 보냉 쿨러백입니다. 금액은 9,900원이고요. 진짜 가성비 끝판왕 아닙니까? 제 지난 영상 가심비 추천템에 보면 오이스터 쿨러가 100만. 크기는 가로 22.5cm, 세로 16cm, 높이 19cm로 맥주 큰 캔 기준으로 6캔 정도 들어가는 사이즈고요. 색상도 제가 구매한 이 오렌지색부터 핑크, 블루, 블랙 아주 다양하게 있더라고요. 이렇게 안쪽을 보시면 수저 넣어둘 공간도 세심하게 만들어둔 게 보입니다. 진짜 10,000원도 안 되는 쿨러인데 정성이 그득. 이 겉면 소재는 옥스퍼드 천으로 만들어져 있고 안쪽은 약간 비닐 재질 느낌인데 어쨌든 보온 보냉은 좀 잘 되는 것 같아요. 물도 엄청 시원하고 제가 오늘 아침 8시에 이 물이랑 맥주 이렇게 넣어두고 온 건데 오후 3시가 거의 다 돼가거든요. 아주 시원하게 잘 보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예뻐요. 어찌됐건 10,000원도 안 되는 쿨러 추천 한번 시원하게 드려보겠습니다. 여름이 끝난 건가? 덥지가 않네.
자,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. 다음 추천 아이템은 바로 요 캠핑 박스거든요. 근데 이 캠핑 박스가 그 옛날에 우리 학창시절에 우유 배급할 때 하던 그 우유 박스랑 똑같은데 색만 다른 거예요. 근데 이쁘잖아요. 얼마 감성적이, 그죠? 이 까만색, 까만색, 오렌지. 이 제품을 어떻게 검색해야 나오냐? 스노우아울 밀크 박스라고 검색하시면 나옵니다. 무게는 1430g, 약 1.4kg이고요. 색은 black and white로 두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. 사이즈는 가로 세로 모두 34cm고요. 높이는 27cm입니다. 뭐 오늘 사용한 장비는 아니지만 제 뭐 카메라 용품, 요거는 토르 박스거든요. 미니 토르 박스인데 요게 한 3칸 정도 올려도 좀 여유가 있고, 마이크, 뭐 물티슈랑 휴지까지 이렇게 다 넣어도 여유가 좀 있습니다. 위에 상판도 따로 판매하는 것 같으니까 올려서 이걸 테이블로 사용하셔도 되고요. 이제 마지막 추천 아이템을 보셔야겠죠. 가장 중요한 텐트입니다. 디프캠프 아웃도어 원터치 방수 텐트입니다. 금액은 19,700원입니다. 말하면서도 어이가 없네. 2만 원도 안 되는 금액이고요. 아니, 생각보다 퀄리티가 괜찮다니까요, 진짜. 우리 막 200만 원, 300만 원짜리 사잖아요. 생각보다 너무 괜찮아서. 사이즈는 가로 세로 2m고 높이는 135cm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면 상당히 널찍하죠? 너무 괜찮지 않습니까? 그리고 135cm라 머리도 안 닿고 위에는 심지어 메쉬가 나 있어요. 아니, 2만 원짜리에 무슨 메쉬까지 나 있어. 거기다가 양쪽 문에도 메쉬가 있어요. 아니, 이래도 되는 겁니까? 그리고 이 텐트의 재질은 특수 코팅이 됐다고 자외선 차단되는데요. 사실 그거는 뭐 믿거나 말거나고 잘 모르겠고 210 TPU의 재질로 구성이 됐다고 합니다. 폭우나 우중 캠핑을 즐길 정도는 안 될 것 같기는 해요. 이렇게 좀 선선하고 바람 많이 부는 이런 날에는 사용하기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원터치 텐트다 보니까 접고 펴는 것도 너무 간단하고 바람이 분다고 휘청거릴 것 같지도 않아요. 상당히 괜찮습니다. 캠핑 입문하실 분들은 이 텐트, 그리고 제가 오늘 추천해드린 아이템들로 세팅을 한번 구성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의 10만원 쿠팡 캠핑 아이템들 추천이 끝났습니다. 이 자연 속에서 그 누구보다 편안한 쉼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. 오늘의 투데이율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어떠셨나요? 저는 집에서도 이걸 다 세팅을 해보고서 가지고 나온 건데 집에서도 어느 정도 만족을 했고 여기서 세팅을 해보니 더더욱 만족을 했다 이겁니다. 캠핑 도전하십시오. 투데이였습니다.